오늘 바빴어? 하루 종일 연락이 없네.
하... 아, 생각 좀 하느라고. 내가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무슨 말?
내가 어제 너 집에 데려다 줬지?
어, 근데?
그러고 나서 뭐 했어?
뭐 하긴 잤지.
잤다고?
응, 피곤해서 씻고 바로 잠들었는데?
와, 얘가 처음부터 거짓말하네.
뭐? 내가 무슨 거짓말을 했다 그래. 나 진짜 잤다니까?
내가 어제 너 들여보내고 바로 팀장님한테 연락이 와서 팀장님이랑 통화하느라 한 삼십 분 정도 너네 집 앞에 차 대고 있었거든?
아, 그, 그래서?
근데 네가 옷 갈아입고 나오더니 처음 보는 남자 차에 타고 나가던데?
어, 어, 봤구나.
그 남자 누구냐? 너랑 아주 다정해 보이던데. 그 시간에 단둘이 만나서 차 타고 데이트 갈 정도면 다른 남자 생겼단 거잖아.
아, 무슨 소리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아, 당연히 아니지. 내가 오빠 엄청 사랑하는 거 알잖아. 물론 충분히 오해할 만한 상황이었으니까 나도 이해하는데, 아, 그래도 오빠에 대한 나의 마음을 의심하는 그런 말은 좀 섭섭하다.
오해라고? 하, 그럼 그 남자는 누군데? 누구길래 나한테 잔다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만난 거냐고. 내가 그것 때문에 어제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일도 손에 안 잡혔거든?
아, 미안. 나 때문에 마음고생했구나. 아, 그럼 그냥 빨리 물어보지 그랬어.
하, 암튼 바람은 아니다. 그럼 그 남자는 누군데?
아, 근데 그걸 꼭 알아야 돼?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오밤중에 남자랑 둘이 차 타고 나갔는데 남친인 내가 몰라서야 되겠어?
아니, 모르는 게 약이란 말도 있잖아. 굳이 오빠가 알아봐야 좋을 건 없는 것 같아서.
그게 무슨 소리야? 방금 바람 아니라며. 그럼 그 남자가 누군지 떳떳하게 말할 수 있잖아.
아, 그렇게 꼭 알아야겠어?
그럼 친구도 아니고 남자를 만났는데 그걸 어떻게 보고도 모른 척해.
아, 친구 맞아.
친구라고? 아니 그 남자가 너한테 무슨 친구길래 그 시간에 나한테 잔다고 거짓말까지 하고 만나?
나랑 좀 많이 친하거든.
그래서 그냥 성별만 다른 친구다? 야, 그게 말이 되냐? 나 몰래 밤 늦게 단둘이 차 타고 데이트 갔는데 그게 어떻게 성별만 다른 친구야?
아, 오빠. 남녀 사이면 친구라도 이성적인 감정이 설마 하나도 없겠어?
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잖아. 어? 남자랑 여자랑 친구가 되려면 둘 중 하나는 상대방한테 뭔가 감정이 있어야 관계가 유지되는 거라니까? 아니면 둘 다 좋아하거나. 대체 너네 어디 간 건데?
아, 뭐 경치 좋은 바가 새로 생겼대서 같이 술 한잔 하러 갔지.
뭐? 아니, 너 지금 뭐가 이렇게 당당해? 너 지금 나 몰래 남자랑 술 마신 게 자랑이야?
자랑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 <laughs> 난 뭐 친구랑 술도 못 마셔?
아니, 아, 나 지금 누구랑 대화하냐? 너가 양다리 아니라며. 그럼 네가 한 짓은 뭔데? 아, 너 걔 좋아하냐?
<laughs> 아, 그럼 오빤 싫어하는 사람이랑 친구할 수 있어?
<laughs> 아니, 그럼 나 환승이별 당한 거냐?
아니, 무슨 소리야. 난 오빠 사랑한다니까? 내가 오빠랑 왜 헤어져?
너 지금 나 몰래 딴 남자랑 술 마시러 갔다가 걸렸잖아. 한밤중에 분위기 좋은 데서 술 마셨으면 그 다음은 안 봐도 뻔한 거 아니야? 이래도 날 사랑한다고? 넌 남친한테도 어장관리하냐?
아, 아, 알았어. 그냥 이렇게 된 거 솔직하게 말할게. 나 오빠 사랑하는 건 진짜 진심이야. 근데 오빠만 사랑하진 않아.
<laughs> 그래서 이젠 아예 대놓고 양다리를 걸치시겠다?
음, 양다리는 아니지.
이게 양다리가 아니면 뭐가 양다리인데?
양다리는 남자가 두 명일 때 양다리지. 난 오빠까지 세 명이거든.
세, 세 명?
응, 지금은 세 명인데 또 모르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아니, 얘가 뭐 잘못 먹었나? 어디서 꼬부기가 수도세 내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야, 너 미쳤냐?
<laughs> 오빠, 근데 이건 화낼 일이 아니야.
아니긴 얼어 죽을. 이게 어떻게 화낼 일이 아니야.
잘 생각해보면 그거 다 고정관념이다? 왜 사람이 꼭 한 명하고만 만나서 사랑해야 돼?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 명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우린 그저 억지로 강요된 규칙 때문에 그렇게 살게 된 거지. 왜 한 사람만 만나야 되냐고. 대체 그 기준을 누가 정했는데? 신이 정했으면 모를까 사람이 정한 거잖아. 난 그런 얽매여 있는 사고방식에서 탈피하고 싶다고.
아니, 야, 그럼 도덕이 왜 있는데? 법이 왜 있는데?
아, 그것도 결국 인간이 만든 거잖아. <laughs> 그들이 뭐라고 내 인생을 옥죄? 오빠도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 일부일처제가 왜 생겼는데? 과거에 남자들이 사냥을 나가거나 전쟁을 나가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본인의 후손을 남기고 싶어졌고, 그러다 보니 내 여자가 정해져 있어야 그 여자가 낳은 아이가 내 아이다, 뭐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으니까 한 명의 여자와 한 명의 남자가 부부라는 이름으로 한 쌍이 된 거 아니야. 그러면서 결혼이란 제도가 생긴 거고.
아, 그래서 뭔 말을 하고 싶은 건데?
<laughs> 무슨 말이긴. 과거에는 그런 문제 때문에 무조건 일부일처제를 해야 됐지만 지금은 아니잖아. 막말로 내가 애를 낳았는데 누구 애인지 확인하고 싶으면 유전자 검사로 바로 알 수 있잖아. 그럼 굳이 한 명하고만 짝이 될 필요가 있냐 이 말이지.
그럼 네 말은 동시에 몇 명이랑 만나든 그게 잘못은 아니다?
응, 그치? 아니, 여러 사람을 사랑하는 게 어떻게 죄라고 할 수 있어? 애초에 그딴 기준을 만든 건 인간이잖아. 아, 그리고 내가 오빠랑 결혼한 것도 아닌데 한 명의 남자만 만나기엔 내가 너무 아깝지. <laughs> 예수님조차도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는데 원수도 사랑하라는 판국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 여러 명을 못 만나겠어? 아, 이래서 시대를 앞서간 사람들은 항상 그 시대의 인정을 못 받고 지탄받기 일쑤였는데 그 사람들이 느꼈던 감정을 이제야 알 것 같네.
와, 씨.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래? 야, 네 하고 싶은 대로 살 거면 뭐 지나가는 사람 때려도 무죄라는 소리야? 네 논리면 법은 사람이 만든 거니까 넌 거기에 얽매이기 싫다는 거잖아. 야, 그럴 거면 네 혼자 무인도 가서 살아야 맞지 않냐?
아, 나 혼자 무인도 가서 뭐 하라고. 나더러 남자도 없이 혼자 살란 소리야?
아니, 그래서 넌 결혼만 아니면 여러 남자랑 동시에 만나도 문제될 게 없다?
아, 당연하지. <laughs> 나한테 계속 법 들먹였지? 근데 내가 혼인신고한 게 아니면 여러 남자랑 만나는 건 법적으로 전혀 문제 없어. 그니까 오빠도 나한테 이런 걸로 뭐라 할 자격 없다고. 왜냐고? 법적으로 문제 없으니까.
야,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뭐해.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야. 대다수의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하는 게 예의라고. 왜 사람들이 한 명만 사랑하는데? 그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이자 도덕적으로도 옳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 정신 나간 여자야.
뭐, 뭐라고? 정신 나간 여자?
그래, 정신 나간 여자. 더 심하게 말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 표현으로 얘기해주는 걸 고맙게 여겨.
아니, 당장에 네팔 몽골만 가도 일처 다부제가 있는데 왜 그들 문화는 존중 못해줘? 예시가 없는 것도 아니고 몇몇 국가는 실제로 일처 다부제가 있다니까?
아, 그렇게 불만이면 그 나라로 이민 가든가.
거긴 살기도 불편하고 사람도 한국인이 아니잖아. 오빠도 조금만 생각을 바꿔보면 내 입장 이해될걸? 태어날 때부터 주입식 교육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조금만 생각의 방향을 틀면 훨씬 많은 게 보인다고. 오빠 말대로면 좋아하는 감정이나 사랑이란 감정이나 둘 다 비슷한 감정인데 그럼 친구도 한 명만 사귀어야 맞는 거 아니야? 친구 사귀듯이 이성을 사귈 수도 있는 거잖아. 생각의 틀을 깨라고.
<laughs> 아니, 그럼 나도 너 왜 다른 여자랑 만나도 상관없단 거네?
아, 그건 아니지.
뭐?
아니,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여러 여자 만나고 다니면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어. 여자는 남자와 달리 감성이 풍부해서 쉽게 상처받고 질투심도 심하다고. 그니까 여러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건 여자만 할 수 있는 거야. 이건 원시시대부터 그랬다고. 과거에 모계 중심으로 된 사회가 많았던 이유가 뭐겠어? 여자가 임신을 하면 그 아이를 중심으로 가정을 꾸렸으니까 그런 거지.
야, 결혼만 안 하면 문제 없다면서 애 얘기가 왜 나와? 너 그럼 그 남자들 다 만나면서 애도 다 낳을 거냐? 연애만 할 거라면서 무슨 애 얘기야 갑자기. 아니, 그보다 이딴 개소리를 내가 왜 들어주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하, 개소리가 아니라 내 생각은 이러니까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오빠만 생각을 조금만 바꾸잖아? 나랑 여전히 만날 수 있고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다니까?
어우, 좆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야, 어차피 네 이념이 그런 거면 굳이 내가 아니어도 딴 남자 만나면 그만이겠네. 난 너의 수많은 남자 중 하나가 되긴 싫으니까 네 이념이랑 잘 맞는 걸레 같은 놈 만나서 물고 빨고 하며 살아라.
어...
아니, 그건 좀 곤란하겠는데?
아, 또 뭐가. 내가 보내주겠다니까? 그니까 딴 놈이랑 물고 빨고 하라고. 난 너한테 놀아날 생각 없으니까.
<laughs> 아, 근데 난 오빠를 놓치고 싶지 않거든. 내가 말했잖아. 나 오빠 사랑한다고. 셋 중에 오빠를 제일 사랑하거든.
아, 야, 내 입에서 욕 나오게 만들지 마.
하, 알았어. 내가 진짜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니까 한다.
아, 뭐를. 난 이미 너 필요 없다니까?
잠자리는 오빠랑만 가질게. 근데 오빠 이거 알아야 돼. 나한테 이건 되게 큰 결심인 거.
야, 됐거든? 걸레는 빨아도 걸레라고. 너같이 더러운 애는 필요 없으니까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아, 아, 아니, 진심이야? 나랑 이대로 끝내도 정말 상관없겠어?
야, 육두문자로 처맞기 싫으면 그 냄새나는 더러운 주둥이 여물고 그만 꺼져. 예, 그렇게 저는 여친과 헤어졌고 전 여친은 그 망할 개똥 같은 이념 하나로 정말 이 남자 저 남자 열심히 만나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자기의 이념과 부합되는 남자가 이렇게나 많은데 저더러 시대에 뒤떨어진다며 조롱하며 연락을 해왔고요. 하지만 전 그 남자들이 전 여친의 이념과 맞아서 만났다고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냥 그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맞장구 쳐준 게 분명하니까요. 암튼 그래서 처음으로 개쌍욕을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한 육 개월 뒤에 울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임신했는데 누가 아빠인지 모르겠다고요. 그래서 그 잘난 유전자 검사하면 되지 뭐가 문제냐고 했더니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어도 만나주질 않고 한두 명을 만난 게 아니다 보니 연락 두절된 사람도 많아서 자기 이제 어떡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알바냐 하고 전화 끊고 차단했는데 본인 팔자 본인이 꼰 거죠 뭐.